수학적 귀납법 문제야. 니네가 요렇게 시그마로 나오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부등식도 어렵지만 이렇게 시그마 나온 것도 조금 헷갈려해. 일단은 먼저 수학적 귀납법이 성립함을 증명하는 방법은 제일 첫 번째, 첫째 항이 성립함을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먼저 첫째 항이 성립하는 걸 보여야 되는 거니까 일부러 얘는 이게 얘를 에스엔 얘를 티엔으로 적은 거야. 매번 적을 수 없어서 에스원은 여기다 일 넣은 거야. 일단 직접 넣어보는 게 제일 좋겠지. 일 넣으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에다가 무조건 일 넣은 거야. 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, k분의 일. 그럼 여기다가 일 넣으면 일이고 더하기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. 그래서 이분의 일이 나와. 그래서 얘 이분의 일일 거야. 여기도 일 넣으면 일부터 일까지니까 n도 일이고 k도 일이어서 이분의 일 맞아. 그래서 가는 이분의 일이 나와. 그 다음 이제 그 다음부터가 조금 어려워. n이 이제 m일 때 성립하는 거야. 여기 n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n이라고 하면 힘들고 뭐 k라고, 그러니까 k가 요 안에 있어서 k라고 하지 말고 n번째 항일 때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고 n 플러스 일이 성립하는 걸 보이는 거라 그랬어. 우리가 처음엔 헷갈리기 때문에 n 플러스 일을 넣어보는 게 좋아. s의 n 플러스 일은 지금 우리가 증명하는 건 여기다가 s의 n 플러스 일하고 t의 n 플러스 일이 같은 걸 증명할 거야. 그럼 집어넣게 되면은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 자리에 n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. 그럼 얘는 이엔 플러스 이가 돼. 요 자리에 n 플러스 일을 넣은 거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k분의 일이야. 근데 얘는 에스엠, m항까지의 합에다가 에스엠이면 여기가 이엠이 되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이엠 다음에 두 개가 더 있는 거 알겠지? 이엠 플러스 일하고 이엠 플러스 이는 거. 그래서 이엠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. 여기다가 이엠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위에 짝수가 돼. 그치? 왜냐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이엠 플러스 일에서 일 빼면 항상 얘가 k에 들어가면 얘는 이엠이어서 짝수가 나와. 그러니까 짝수니까 얘는 플러스고 여기다가 이엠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 이엠 플러스 이 번째 항을 넣으면 여기다가 이엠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엠 이렇게 플러스 이를 넣으면은 이엠 마이, 플러스 일이야. 그럼 얘는 항상 홀수겠지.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고 마이너스 붙고 요 밑에 여기도 이엠 플러스 이를 집어넣으면 돼. 그러니까 지금 나에 들어가는 식이 얘가 나가 되는 거야. 이해됐어? 그대로 들어가서 그 다음 거 봐보자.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t의 n 플러스 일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지. t의 n 플러스 일을 구하게 되면 t의 n 플러스 일은 여기다가 일단 또 집어넣어. 시그마 k는 일부터 n 플러스 일을 집어넣고 여기도 n 플러스 일 플러스 k분의 일이 되는 거야. 근데 이제 여기까지 같이 바뀌어서 조금 헷갈려. 어, 그치. 그러니까 그걸 좀 잘 생각을 해야 돼. 티엠에다 과연 뭐를 더해야 되는 건지. 그럼 여기서 지금 봐보자. 니네가 지금 헷갈린 사람이 이렇게 티엠이라고 해놓고 시그마 k는 일부터 m까지 m 플러스 k분의 일이야. 각각 넣어봐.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일단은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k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n 플러스 일분의 일, n 플러스 이분의 일 쭉 가서 n 플러스 n분의 일이 나와. 원래는 이엔분의 일이지만 여기도 집어넣어. 그럼 얘는 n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. 그치? n 플러스 삼분의 일. 일부터 집어넣는 거야. 쭉 가서 n 플러스 일까지 집어넣으면 얘는 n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야. 근데 보여 혹시? 지금 얘가 없어. 음. 근데 둘이 똑같아야 돼. 여기가 t에 m이 들어가야 돼. 그러면 이 부분이 없잖아. 그러니까 이 부분을 빼줘야 되는 거야. 지금 여기 티엠에는 얘가 있어. 그러니까 둘이 등식이 되려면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엠인데 얘는 이엠 플러스 일이 하나 더 들어갔잖아. 이엠 다음이 이엠 플러스 일이잖아. 그래서 이엠 플러스 일을 하나 또 더해주고, 그치? 그 다음이 이제 아니다. 아, n 플러스 일까지 집어넣으면 이엠 플러스 이구나. 미안. 그러면 이엠 플러스 이니까 이엠 다음에 이엠 플러스 일, 이엠 플러스 이까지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엠 플러스 이분의 일인 거야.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나오네. 그래서 다에 들어가는 식은 얘가 되는 거야. 알겠지? 좀 많이 어렵긴 하지만 좀 잘 생각해봐. 모르겠는 사람은 직접 대입해보는 게 제일 좋아. 그럼 이제 끝났어. 가나다 다 나왔잖아. 그래서 원, 투에 의해서 뭐 성립하는 거 증명된 거야. 이거 두 개 빼면 둘이 진짜 이렇게 똑같이 나와. 계산은 해보면 되는 거야. 요거 두 개. 그리고 나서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돼. A의 값은 가에 들어가는 게 A야. A는 이분의 일이고 더하기 F의 십사, 여기다가 십사 집어넣어. 그럼 마이너스 십사 집어넣으면 이십팔이고 삼십분의 일이야. 분의 여기다가는 오 집어넣어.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야. 번분수 될 거고 이분의 일 더하기 오여서 답은 이분의 십일이 답이 되는 거야. 답은 삼 번.